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우리는 흥선대원군의 통상수교 거부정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는 병인양요에 대해서 살펴볼 것인데요. 자, 먼저 이 병인양요가 발생하게 된 원인과 그리고 배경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발생의 배경은 19세기 조선을 둘러싸고 있는 국외의 정세, 국외라는 것은 우리나라를 둘러싸고 있는 다른 나라의 정세를 이야기한답니다. 자, 국외 정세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먼저 조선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 국가들에게 약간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조선이 여기에 있죠. 그리고 조선이 어버이로 섬겼던 나라, 세상에서 가장 강한 국가라고 생각했던 나라는 바로 청나라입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국가는 선생님은 일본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점으로 표현했어요. 자, 일본 이렇게 크게 이제 세 나라가 있는데 조선을 둘러싸고 가장 먼저 청나라의 변화가 나타나죠. 일단 청나라는 아편전쟁으로 영국과 난징조약을 맺고 그리고 제2차 아편전쟁을 통해서 영국과 러시아 사이에서 베이징 조약을 맺게 됩니다. 이 조약으로 청나라는 자신들이 갖고 있는 이 땅 연해주 지역이죠. 이 연해주 지역을 러시아에게 빼앗기게 되죠. 그래서 이 청나라가 갖고 있었던 연해주 지역에 바로 러시아가 진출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변화는 조선에게 굉장한 충격을 주죠. 세상에서 가장 강한 국가라고 생각했던 청나라가 영국과 러시아와 같은 서양 세력에게 나라가 빼앗겨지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조선은 서양 세력 정말 무서운 세력이구나라는 불안감에 시달리게 된답니다. 더욱이 러시아가 이렇게 연해주 지역을 차지하게 되면서 남하할 것이라는 것은 불보듯 뻔하잖아요. 러시아는 조선의 국경에 맞닿아 있는 국가로 변하게 된 상황 속에서 조선은 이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한 노력을 펼치게 된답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 역시 서양하고의 교역을 시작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요. 자, 그럼 병인양요는 왜 발생하게 되었을까요? 중요한 건 러시아의 남하와 관련이 있답니다. 조선은 러시아가 이 남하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프랑스의 도움을 요청하고자 한답니다. 당시 조선에서는 천주교가 확산되기 시작하면서 많은 프랑스 선교사들이 조선 내부에 진출돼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흥선대원군은 프랑스 선교사들에게 이런 도움을 요청합니다. 야, 선교사들아, 너희가 프랑스에게 요청을 해서 이 러시아가 남하하는 것을 막을 수 있도록 도와주지 않을래? 라는 의견을 제시했지만 프랑스 선교사들은 이렇게 대답하죠. 우리는 종교하고만 관련이 있지 정치에는 신경 쓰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흥선대원군이 이 프랑스 선교사들을 비롯한 천주교를 믿는 많은 사람들을 죽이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게 바로 병인 박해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병인양요가 발생했던 시기는 1866년에 병인양요가 발생을 하게 되죠. 자, 원인은 병인 박해 때문에 나타나게 되었던 것이고요. 한 가지만 더 정리해 볼게요. 병인 박해는 천주교 믿는 신자들을 박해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이 과정 속에서 프랑스 선교사 9명이 처형이 돼요. 이걸 빌미로 프랑스의 군대가 강화도에 침입해 들어온 사건을 우리는 병인양요라고 한답니다. 자, 그럼 이 병인양요의 경과와 격퇴 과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프랑스의 함대는 병인박해를 구실로 우리나라 강화도에 쳐들어오죠. 강화도에 침입합니다. 이 프랑스 함대의 침입을 격퇴했던 장수들을 좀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한성근은 문수산성에서 프랑스 군대를 격퇴하고요. 두 번째 아주 유명한 누가 있죠? 그렇죠. 양헌수 부대가 정족산성에서 프랑스 군대를 격퇴합니다. 자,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프랑스의 침입을 막아낼 수 있었지만 안타까운 결과도 갖고 있겠죠. 일단 프랑스 군대가 물러나게 되면서 강화도에 있는 외규장각의 도서들을 상당히 많이 약탈해 갑니다. 물론 지금 이제 하나둘씩 반환받고 있죠. 외규장각 도서가 상당수 프랑스 군인에 의해서 약탈이 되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둘씩 반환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까지 정리해 주세요. 이해가 되시나요? 좋아요. 자, 여러분. 이번에 우리가 두 번째로 살펴볼 주제는 신미양요입니다. 일단 신미양요는 언제 발생했을까요? 그 연도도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1871년에 발생한 사건입니다. 1871년에 신미양요가 발생을 하고요. 자, 먼저 왜 발생했는지 그 원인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신미양요는 제너럴 셔먼호 사건과 관계가 있어요. 제너럴 셔먼호 사건가 1866년에 일어나요. 그러니까 병인양요하고 병인박해가 일어났던 시즌에 같이 일어나는데요. 병인박해가 일어난 직후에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나타나게 된답니다. 어떤 사건이냐면요. 이 배는 미국의 상선이에요. 상선이라는 것은 장사를 할 때 사용하는 배죠. 이 미국 상선인 제너럴 셔먼호가 바로 대동강에 걸리게 돼요. 대동강에 들어와서 평양의 시민들에게 교역을 하고 통상을 할 것을 요구하죠. 그런데 이때 당시에 이런 서양에 대한 배척의 기운이 높았던 조선인들은 당연히 그들과의 통상수교를 하질 않았고요. 제너럴 셔먼호를 평양에서 불태우는 사건이 발생하게 된답니다. 이 사건을 빌미로 미국이 강화도를 침입해 들어온 사건이 바로 신미양요예요. 그런데 1866년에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일어나고요. 1871년에 미국이 들어오죠. 그 아주 옛날에 있었던 사건을 빌미로 이렇게 미국이 침입해 들어온 사건이랍니다. 경과는요. 자, 미국이 배 5척을 가지고 군함 5척을 가지고 강화도로 침입해 들어옵니다. 아, 신미양요와 병인양요 모두 다 강화도에 군인들이 쳐들어오고 있죠. 침입은 보통 이제 강화도라는 공통점 가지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격퇴 결과를 보면요. 누가 맡게 되냐면 그렇죠. 어재연 부대가. 어재연 부대가 맡게 되는데요. 여기다 써볼게요. 광성보에서 미군의 부대를 격퇴하는 이런 결과를 초래하게 된답니다. 한 가지만 더 해봅시다. 이렇게 신미양요와 병인양요를 겪게 되면서 조선 내부에서는 서양에 대한 배척 기운이 상당히 높아져요. 특히 신미양요를 겪게 되면서 신미양요 이후에 흥선대원군은 조선에 뭐를 세우게 되냐면 척화비라는 걸 세우게 되죠. 서양과 교류하지 말자. 서양과 교류하는 것은 나라를 파는 것이고, 자, 그러니까 서양하고 교류하지 말자라는 척화비를 쓰게 되는데요. 척화비의 내용을 제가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써 있죠. 양이침범, 비전직화, 시험에 꼭 나올 문구예요. 주화 매국. 상당히 많이 출제가 되니까 이 문장 자체를 좀 이해해 주세요. 양이 침범이라는 건 어떤 뜻인가요? 서양이 침범했을 때 비전, 싸우지 않는 것은 즉 화해하는 것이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주화, 서양과 화해를 맺는 것은 매국, 매국이 뭐죠? 나라를 파는 것이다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뭐예요? 서양을 만나면 싸워라. 싸우지 않는 것은 나라를 파는 것이다. 이것이 지금 척화비가 담고 있는 중요한 내용이고요. 다시 한번 말한다면 이것이 바로 흥선대원군의 통상수교 거부 정책이에요. 자, 이렇게 중요한 포인트를 우리가 함께 기억해 주세요. 이해가 되시나요? 좋아요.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 배웠던 중요한 내용들을 핵심 정리를 통해서 한 번 더 확인해 볼 거예요. 자, 우리는 이번 시간에 병인양요와 신미양요에 대해서 배웠답니다. 두 가지 사건은요, 모두 다 흥선대원군 때 강화도에 침입해 들어온 서양 세력들과의 전투죠. 가장 먼저 병인양요는 병인 박해를 원인으로 프랑스의 군대가 강화도를 침입해 들어온 사건을 이야기하고요. 두 번째 신미양요는 제너럴 셔먼호 사건을 원인으로 해서 미국의 함대가 어디죠? 강화도를 침입해온 사건의 신미양요라고 한답니다. 이 두 차례의 양요를 겪고 나서 조선 내부에서는 서양을 배척하는 기운이 높아졌고요. 흥선대원군은 척화비를 세움으로써 서양하고 교류하지 말자라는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실시하기도 하였죠. 중요한 포인트 놓치지 말고 정리해주세요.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 배웠던 중요한 내용들을 우리는 개념 확인 문제를 통해서 한 번 더 확인해 볼 거예요. 지금 나와 있는 문제는 사건의 시간 순으로 나열하는 문제인데요. 사실 이 문제는 꼭 출제가 되는 문제고요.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많은 학생들이 틀리시는 문제이기 때문에 선생님과 함께 주의 깊게 살펴봅시다. 지금 병인 박해부터 신미양요까지 사건들이 나열돼 있죠. 가장 먼저 우리는 1866년에 일어났던 병인 박해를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 다음에 병인 양요를 선택할지 제너럴 셔먼호 사건을 선택할지 상당히 어려울 겁니다. 이 제너럴 셔먼호 병인 박해, 병인 양요는 모두 다 1866년 같은 해에 일어났지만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먼저 일어나고요. 병인 양요가 나중에 일어나죠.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는 1871년에 신미양요가 나타나게 된답니다. 자, 그럼 정답을 나열해 볼까요? 디귿, 니은, 리을, 기역 순으로 사건이 발생한다는 거 꼭 반드시 출제가 되는 문제니까요. 놓치지 말고 기억해 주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시간에는 흥선대원군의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배웠죠? 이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을 중요하니까요. 반드시 복습하시는 거 잊으시면 안 되고요. 강의 듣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